소중한 당신에게 선물하는 마음으로 자연 그대로를 담았습니다. 자연을 담은 기업, 한울. 그저 작은 생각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농산물을 첨가물 없이 건강한 자연 친화적 식품으로 만들면 어떨까? 안전하고 온전하고 깨끗하게 자연 그대로의 제품을 만들기 위해 한울은 고민하였고, 좋은 제품은 좋은 원료에서 나오게 되는 것이 기본이기에 우리는 좋은 원료를 얻기 위해 힘을 쏟았습니다. 한울은 전국 곳곳에 작목반을 운영하며 똑같은 원료지만 다른 맛을 낸다는 것을 알았고, 한울은 최상의 맛을 원료에서부터 찾아내기 시작하였습니다. 한울은 기업부설 연구소를 통해 다양한 원료를 찾아내 분석 검증하고, 다양한 원료에 맞는 최상의 조리법을 연구하며 자연을 담은 맛을 찾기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신제품 개발팀의 다년간의 노하우로 탄생한 맛있는 레시피들은 자연의 맛을 더욱 맛있게 하는 누구도 알지 못한 한울의 기술력이 담긴 공장의 제조 공정을 통해 내 가족이 안심하고 먹을 수 있게 아이부터 어른까지 모두 함께 즐길 수 있는 바르고 건강한 제품들이 탄생하였습니다. 한울의 건강한 제품들은 모락모락 막 만든 음식처럼 맛있고 첨가물 제로로 건강함을 전하는 간식 브랜드 모락모락, 자연과 언제나 함께하며 자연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자사 농산물 브랜드 볕이 들다, 고구마를 베이스로 만든 새롭고 특별한 간식 브랜드 샌드스틱, 언제 어디서나 지루한 일상에 자극을 더해주는 색다른 간식 브랜드 시시때때, 각기 다른 세계의 브랜드 운영을 통해 각기 다른 건강함을 담아내고 있습니다. 최고의 원료, 최상의 맛, 최초의 기술로 완벽한 청결 유지, 철저한 원료 검증, 첨가물 제로에 성공하고 대외적으로 인정받으며 한울은 새로운 길을 개척하기 시작하였습니다. 한울의 노력과 진심이 담긴 제품들은 많은 고객과 고객사에 사랑받으며 국내를 넘어 글로벌 회사로 성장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한울은 농부부터 소비자까지 모두 행복할 수 있는, 지역과 국가가 웃을 수 있는, 사람과 사회가 상생하는 기술과 제품을 위해 도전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한울의 도전은 거침이 없을 것입니다. 거침없지만 자연과 사람이 조화를 이루는 기술과 제품을 선보이며 한울은 앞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우리는 자연을 담은 친환경 기업 한울입니다.